안녕하세요. 매일 경제 흐름을 한눈에 정리해드리는 슥선생입니다. 함께 보시죠. 오늘은 한국 증시의 중요한 변화에 바람이 불고 있는 시점입니다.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찍고 다시 하락하며 변동성을 키우고 있고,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결정이 글로벌 시장에 미치는 파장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시점에서 투자자들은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오늘 심도 있는 분석을 통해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일부 코스피 마감 및 주요 지수 분석. 코스피 장중 최고치 후 하락 마감. 코스피는 전날 대비 16.06포인트 하락한 3,445.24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장 초반 3,467.89까지 오르며 장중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하락으로 돌아선 점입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외국인이 3,073억 원, 기관이 3,356억 원을 각각 순매도했으나 개인 투자자들이 홀로 5,344억 원어치를 순매수하며 지수 하방 압력을 저지했습니다. 이는 개인 투자자들의 저점 매수 심리가 여전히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반면 코스닥 지수는 전날 대비 6.00포인트 상승한 863.11로 마감하며 견조한 상승세를 유지했습니다. 바이오, 로봇 관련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며 지수 상승을 견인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2부 환율 및 금리 동향 분석. 원달러 환율은 전 거래일 대비 5.8원 오른 1393.6원으로 주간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이는 미국의 금리 인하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달러 강세 기조가 유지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미국 연준이 18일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인하하여 4.00에서 4.25% 범위로 조정한 것이 한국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점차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금리 인하로 한국 주식시장에 대한 외국인 투자 유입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은행의 10월 금리 인하 가능성도 한층 높아진 상황입니다. 한미 간 금리 격차가 1.75%포인트로 줄어들면서 한국은행의 통화정책 운용 부담이 덜어졌기 때문입니다. 3부 주요 기업 실적 및 산업별 동향. 삼성전자 8만원대 돌파. 삼성전자는 1년 1개월 만에 8만원대를 돌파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를 9만원대로 제시하는 곳이 늘어나고 있으며 평균 목표가는 85,238원으로 현재 주가 대비 약 12.4%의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업황 개선 기대. 2025년 3분기 주요 기업들의 실적 전망이 엇갈리고 있는 가운데 반도체 기업들은 메모리 반도체 수요 회복과 AI 반도체 시장 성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HBM 등 고부가가치 제품의 수요 증가가 실적 개선의 핵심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4부 글로벌 경제 동향 및 투자 전략. 중국 경제 지표 부진. 중국의 8월 주요 경제 지표가 두 달 연속 시장 전망치를 밑도는 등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산업 생산은 전년 동월 대비 5.2% 증가에 그쳤고 소매 판매도 3.4% 증가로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 이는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를 가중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 동향. 비트코인은 9월 들어 8% 상승하며 11만 7천 달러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하와 함께 암호화폐 시장에도 유동성이 유입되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부동산 시장 현황. 2025년 9월 부동산 시장은 서울을 중심으로 3주 연속 소폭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으며 전세 매물 부족으로 월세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공급 확대와 함께 더 강력한 종합대책 발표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코스피가 3,400선을 유지하고 있는 것은 한국 경제의 펀더멘털이 견고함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글로벌 불확실성과 중국 경제 둔화 우려 등 리스크 요인도 상존하고 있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과 응원의 댓글이 더 깊이 있는 경제 분석과 실시간 트렌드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